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삶을 180도 바꿔줄 놀라운 비밀, 바로 아침 루틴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아침형 인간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성공한 사람들의 습관을 연구해 보면 아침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아침에 하는 작은 행동들이 하루 전체의 생산성과 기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자, 그럼 이제 몇 가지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기상시간 일정하게 유지하기입니다. 주말이라고 늦잠을 자는 대신 평소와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5분에서 10분 정도 몸을 쭉쭉 펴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뭉친 근육이 풀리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도입니다. 조용한 장소에서 침상 옆에 책상에서 잠시 눈을 감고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루를 위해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하는 거예요. 아직 예수님에 대해 모른다면 정말 좋은 교회와 지인을 통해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 하루 계획 세우기입니다. 오늘 하루 무엇을 할지, 어떤 목표를 달성할지 미리 계획해 보세요. 계획을 세우는 것은 시간 관리를 도와주고 생산성을 높이며 스트레스까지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건강한 아침 식사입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원입니다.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을 선택하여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하루 종일 에너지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여섯 번째, 독서입니다. 하루 20분이라도 디지털 기기를 멀리하고 책을 읽는 것은 뇌를 깨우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감사하는 마음 갖기입니다. 매일 아침 혹은 잠자리에 들기 전 감사한 일 3가지 이상을 떠올려 보세요. 긍정적인 마음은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물 마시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몸이 깨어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운동 시간과 관련된 재미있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근육을 늘리는 데는 아침 운동이 좋고 살을 빼는 데는 저녁 운동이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루틴에 방해되는 점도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SNS를 사용하는 것은 뇌를 쉽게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에 하기로 했던 일을 끝낼 때까지 스마트폰, SNS, 메일, 카톡 등을 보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